안녕하세요. 티머니 어플리케이션 통합 플랫폼을 제안하게 된 김보희입니다. 티머니는 전 세계에 교통카드 시스템을 수출하는 기업으로 현재 세 가지 애플리케이션으로 소비자들에게 고속버스 예매, 간편결제 기능, 택시 호출 총 세 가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리케이션 시장은 슈퍼앱으로 진화하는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으로 사용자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켜 기존 사용자의 이탈을 방지하고 신규 이용자의 유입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방역 완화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상거래 규모와 간편결제 이용자의 꾸준한 증가 추세를 보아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에서 티머니가 제공하는 대중교통, 간편결제 기능을 편하게 누리고 마일리지 적립, 쿠폰 할인 혜택 등을 보다 쉽게 받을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기존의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비슷한 기능끼리 묶어 재배치하여 사용자의 편리성을 향상시키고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서비스들을 과감히 제거하여 주기능에 충실한 애플리케이션으로 발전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정보 설계 단계에서는 다섯 가지의 큰 페이지로 나누어 교통과 페이, 사용자의 용이한 정보 습득을 위한 구조 위주로 설계하였습니다. 다양한 연령대가 사용하는 어플임을 고려하여 가독성이 좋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나눔 스퀘어 네오체를 사용하였으며 브랜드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여 필요한 부분에 사용자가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의 가장 기본인 홈 화면을 티머니 교통 페이지, 간편결제 기능 페이지 두 가지로 나누어 플랫폼 기능에 중점으로 두는 교통, 페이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자 하였고, 페이, 교통 두 페이지에는 공통적으로 알림창과 쿠폰, 마일리지 아이콘을 통해 언제든 관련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페이머니 화면에서는 현재 페이머니의 상태와 예약된 버스 정보를 보기 쉽도록 배치하였습니다. 하단 부분에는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내역을 볼 수 있으며 페이 관련 기능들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페이 충전 기능과 이용 내역, 잔액 페이를 타인에게 송금할 수 있는 기능을 중점으로 배치하여 페이 기능의 사용성을 높이고자 하였고, 간편 비밀번호 페이지를 통해 이동할 수 있는 교통카드 페이지에서는 후불카드인 경우 잔액, 선불카드인 경우 사용한 금액과 교통대금 지급 날짜에 대해 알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미리 충전해둔 교통카드 잔액을 페이머니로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여 교통카드 기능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간편결제 기능도 이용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현재 예약되어 있는 버스 상황, 등록된 여정 중 가장 빠른 시간의 버스를 예약할 수 있는 간편결제 기능과 일반 버스 예매, 택시 호출, 킥보드 대여 기능을 배치하였습니다. 혜택 페이지에서는 출석 이벤트와 같이 상시 진행되는 이벤트를 배너로 배치하였고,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와 종료된 이벤트, 당첨자 발표 총 세 가지 탭으로 나누었습니다. 큐알코드 페이지에서는 현재 사용 가능한 페이머니 잔액과 마일리지, 큐알코드의 유효기간 등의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마이 페이지에서는 교통과 페이머니에 관련된 정보들을 간략하게 정리하여 사용자가 한눈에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이용 내역을 통해 현재까지 이동한 거리, 교통비로 지출한 금액의 비교 등 사용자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하며 정보 취득에 어려움이 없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전체 페이지에서는 여러 페이지에 나누어진 모든 기능을 한 번에 둘러보고 필요한 기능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가독성에 신경 써 설계하였습니다. 애플리케이션 시장의 슈퍼앱 진화와 사용자들의 다양한 니즈에 맞춰 티머니의 통합 애플리케이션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